대구광역시는 일상생활 속 법률, 세무 등 전문 분야에 대한 도움이 필요한 시민들을 위해 운영하고 있는 무료 시민생활 상담실을 올해 삼월부터 주 오 회에서 팔 회로 확대 시행합니다. 상담실 운영 확대는 법률, 세무 등 상담에 대한 시민들의 수요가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 만족스러운 행정서비스를 보다 많은 시민들에게 제공하고자 추진하게 됐습니다. 상담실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간 법률, 세무, 노무, 법무 분야에 대해 실시하며 한 명당 이십 분가량 상담할 수 있습니다. 상담을 희망하는 대구 시민은 사전 전화 또는 인터넷으로 방문, 전화, 화상상담 중 상담 방법을 선택해 신청하면 됩니다. 상담위원은 대구지방변호사회 세무사회, 한국공인 노무사회 대구경북지회, 대구경북 법무사회 소속 변호사, 세무사, 노무사, 법무사로 구성돼 자발적 재능기부를 통해 운영되고 있으며 시민생활과 밀접한 민사, 형사, 세무 등 생활법률 전반에 걸쳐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시작한 무료 시민생활상담실은 지난 한 해 천백이십팔 명이 이용하는 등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상담 분야로는 법률 오백삼십육 건, 세무 이백오십육 건, 노무 백사십삼 건, 법무 백구십삼 건으로 나타났습니다. 김선조 대구광역시 행정부시장은 무료 시민생활상담실 운영 확대를 통해 더 많은 시민들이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법률적 어려움을 해소하고 시간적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